지하주차 들어갈 수 있게끔 제작을 해놓은 거죠. 믿고 하셔도 돼요. 차 상태는 뭐 나무를 할 데가 없습니다.
제 친구 아버지가 타셨더라고요.
이 차를?
근데 그거 매입 영상 보니까 제 친구 나오던데요.
니가 어떻게 알았어? 이런 우연이. 진작 말하지. 자, 요거 보시면 돼요. 네.
아, 네네. 제가 잘 볼 줄 몰라서 뭐 보고 봐야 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자, 일단은 차는 뭐 거의 신차급이라서 뭐 차량 자체에 대해서는 뭐 크게 의심할 부분은 없고요.
네. 네.
사고도 없고, 그다음에 특징은 이렇게 옆문 이렇게 슬라이드식 저상냉동 찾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네, 맞아요.
네, 그래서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 들어갈 수 있게끔 제작을 해놓은 거죠. 또 특이사항은 이렇게 칸막이가 이렇게 구분이 돼 있고요. 혹시 어떤 일 하실 거예요?
나중에 이제 쓰려고, 지금은 아니고, 지금은 그냥 타고 다니기만 할 거고, 네, 나중에 이제 냉동 탑차가 필요해가지고.
네. 네네네. 네. 뭐 앞뒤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. 네. 뒷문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이게 후방 카메라인가요?
그리고 후방 카메라.
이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.
각도 조절인데 웬만하면 그냥 이 상태가 낫겠죠? 예.
아, 이게 사진 보면 좀 이게 바닥을 보고 있더라고요.
바닥을 봐야죠. 뒤쪽이 안 보이니까. 각도가 이제 넓어서 저쪽 보게 되면은 이쪽 가까이 붙이는 공간을 약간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바닥을 보게끔 하는 거예요.
그러면 그 후방 블랙박스도 이게, 아, 블랙박스도 있긴 있어요, 근데 후방에.
아니죠. 그건 별개죠. 후방은 없어요. 예, 후방 달기가 이런 탑차들은 좀 어려워서. 그리고 냉동차 잘 모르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이런 거 있어요.
네.
냉동 탑차 중에 좀 저렴한 차량들 나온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도 보면은 보세요. 판넬, 이게 이제 아이스박스 같은 그런 재질이거든요. 판넬. 일반 얇은 탑들이 있어요. 그런 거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.
아니, 정품 탑이 아닌 그냥 싸제탑 같은 거요.
맞아요. 싸제탑인데 싸제탑 중에서 좋은 것도 있지만은 싸구려 탑 올린 것도 있어요. 그런 거 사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 차는 트윈 컴프예요. 조금 저렴하다 싶으면 또 의심해 볼 게 그 탑이랑 싱글 컴프인지, 컴프 하나 갖고 이제 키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쪽을 더 바람을 더 냉을 써야 되니까 앞쪽에는 안 나와요.
네, 에어컨이 안 나오네.
네. 잠시만요.
이거는 뭐지?
지금 현재는 저 안에가 10도예요.
음, 음, 음.
떨어지고 있죠 지금? Yes. 쭉 잘 떨어집니다. 그 온도 기록지거든요. 후방 카메라 여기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순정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, 블랙박스는 전방만 됩니다. 온도는 잘 떨어져, 정상적으로 잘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뭐 딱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.
뭐 사고가 완전 무사고 맞아요.
완전 무사고고요. 네. 지금은 이게 지금 실내에 있고 날이 좀 추워서 좀 빨리 떨어지는 거고요.
네.
한여름에는 이렇게 빨리 빠른 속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.
한여름에 좀 막 그럼 이게 냉을 켜놓고 문을 열면 확 나올 거 아니에요.
네.
그럼 그럴 때는 또 이게 좀 그렇지 않나요? 또 온도 확 올라가.
그래서 거기 와보세요. 칸막이를 닫아 놓으면 이쪽에는 빨리 빠지면 안 되는 것들, 예. 뒤에는 조금 빼도 되는 것들. 그래서 칸을 나눠 놓는 거예요. 얘는 원래 흰색 차량인데 도색을 한 거예요. 원래 이게 이마트에서 썼던 차량이거든요.
야, 마치 여기에 막 다 뭐 쓰기라던가 뭐란가 뭐 이마트라던가 뭐 있는데 이거는 없길래
네, 맞아요. 그거만 제거를 한 거예요. 걔는 스티커거든요. 그 하셨던 분은 개인 용달을 가지고서는 영업을, 이마트 걸 영업을 하신 거예요.
신차야, 신차.
그리고 이게 신차는 이제 없어요. 차가. 신차는 가스차로만 나와요. 디젤 마지막 차량이란 말이에요. 네.
안 나와 이제.
이제 앞으로 가스만 나와요.
아, 이것도 그 요소수 그런 건 앞에서 여섯
들어가죠. 20년식 이상부터 다 요소 들어갑니다. 그게 요소수통이에요. 그걸 직접 집어넣는 거고. 좋은 게 맞냐고요?
네, 좀,
저상냉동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저상냉동 구하는 거는 어려워요. 주행거리 17만, 20만 킬로는 있거든요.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거는 요 차 한 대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해서 지금 사고가 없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연식이랑 주행거리가 짱짱하잖아요. 나쁠 수가 없죠. 믿고 하셔도 돼요. 차 자체는 뭐 나무를 할 데가 없습니다. 뭐 안 되는 거 없지, 다 작동되지. 엔진 이미션 뭐 새 차니까 뭐, 그죠? 근데 만약에 사고가 있었다고 그러면은 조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만 사고도 전혀 없으니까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
아니요, 저거 온도 위에 온도 이거.
가끔 업체 배송 같은 거 하시게 되면은 실측 온도 재서 갖고 오라고 하거든요. 그럴 때 필요한 거예요. 네. 저거 뽑아서 제출하시면 됩니다. 사무실로 올라가실게요. 자, 여러분, 자, 방금 차량 보신 분들이 요 차 계약을 완료하셨습니다. 이분들 하시는 말씀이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닌데 준비를 하려고 하시는 건데 구하기가 워낙 힘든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미리 차부터 구매하시고 창업 준비를 하려고 하신다고 하십니다. 자, 이 차 23년에 11월식입니다. 주행거리 2만 킬로 탔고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마지막 디젤 차량입니다. 그러니까 더더욱 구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잽싸게 오셔서 먼저 딱 사셨습니다. 구매 완료하셨습니다. 저상 냉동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신차 출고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주행거리도 짧고 이만한 차가 또 어딨어, 그지? 큰일 났다 이제. 아, 이만한 차 이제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뭐 먹고 살아야 되냐 이거? 어?
선생님, 이 차량 있잖아요. 그 제 친구 아버지가 타셨더라고요.
이 차를?
근데 아니 그 등록증 보니까 이름 보니까 제 친구랑 이름 똑같아가지고 그 매입 영상 보니까 제 친구 나오던데요.
니가 어떻게 알았어? 아, 진짜야?
네.
이런 우연이. 진작 말하지.
아, 막 깜빡했어요.
그랬으면은 단돈 10만 원이라도 더 드리는 건데. 걱정하지 마, 대경아. 최고가 매입해드렸다. 그럼 알잖아, 우리 스타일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. 그지? 해드릴 수 있는 부분 다 해드린다. 걱정하지 말아라. 운전하는 방식은 똑같으니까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제가 좀 설명 좀 하나 더 드릴 게 있는데, 요게 화물차들이요, 문 닫을 때 좀 세게 닫아야 돼요.
네.
잘 안 닫혀요.
아, 네.
원래 그래요, 화물차들이.
네.
그러니까 그거 유념하시고, 다음날 됐는데 방전됐다 그러면은 문 덜 닫혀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꼭 그거 문 닫히는 거 확인 꼭 잘하세요.
네.
네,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여러분, 자, 이렇게 출고 완료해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